자, 이수근채널 어, 오늘은 이제 녹화 방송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네.
어, 특별한 날에는 특별하게 녹화 방송으로 진행되고 있죠.
네. 어, 마음이 한결 편안하네요.
왜요?
녹화라서요.
<laughs> 녹화라서. <laughs> 자, 오늘은 이수근 채널에서 여러분들께 너무나 반가운 분들을 한번 소개해 올릴까 합니다. 사실 개인적으로 선배님들이세요.
아, 뭐, 어떤 선배? 후- 후배 아니에요?
유튜브 쪽에서는 선배님이시죠.
아, 유튜브 쪽의 선배.
어, 유튜브 쪽에서 한참 선배님이시죠.
그쵸, 그쵸.
제가 따지면은 약간 저한테는 오재미 선배님 같은 그런 느낌이죠. 유튜브 쪽에는요. 예.
그쵸, 그쵸. 맞습니다.
그렇죠.
예.
어, 어, 여러분들 너무나 잘 아시는 문과 이과 하면은 뭐 다 알지 않을까요?
네, 저랑도 옛날에 당구 막 치고 그랬어요.
예, 김성기 씨와 신흥재 우리 두 친구가 우리 이수근 채널로 신청을 했다고 합니다.
예, 신흥재. 예. 그쵸.
어, 당구로 신청한 건지 이쪽 분위기가 어떤지 잠깐 발을 담그려고 한 건지 <laughs> 잘은 모르겠지만 문과 이과 여러분들 큰 박수는 없겠네요. 자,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과 이과 김성기, 신흥재 어서 이 교복을.
나와주세요.
<laughs> 자, 인사
얄리 얄리 얄라쇼 얄리 얄리 얄라쇼.
칼카나마 아나천리 수헬리베 붕탄지일산. 문과 일 등 우리 당구장 왔으니까 짜장면 쏘기 어때?
너 지금 뭐라 그랬어? 너 지금 뭐라 그랬어?
아니, 당구 치러 왔으니까 짜장면 쏘기 어떠냐고.
너 지금 뭐라 그랬어? 다시 말해봐.
아니, 짜장면 쏘기 어떠냐고.
쏘다라는 말은 값을 지불하다를 속되게 표현한 말로서 올바른 표현으로는 당구, 이렇게 사람이 많아, 이렇게 사람이 많아. 우리 촬영할 때 한 명밖에 없어서 엔지 안 났는데.
괜찮아, 편하게.
얘기해주세요. 예.
쏘다라는 말은 값을 지불하다를 속되게 표현한 말로서 올바른 표현으로는 당구비를 내다 혹은
음, 지불하다 정도 괜찮은 것 같아요.
지불하다, 그걸로 할까요?
예.
<laughs> 야, 이럴 거면 왜 짜왔어? <laughs>
사실 나 이거 앞에 하는지도 몰랐어요.
아, 조금만 삼십 초만
<laughs>
아니,
준비해달라고.
다시
철저히 짜여진 거에 익숙해져 있고 수근 선배는 이런 거에 적응이 안 돼.
아, 예. 아, 이게. 아, 아, 아.
상극이야, 둘이.
아.
자, 해보세요.
저희 유튜브 할 때는 촬영하는 친구가 한 명이어서 편하게 했는데 에스엠이라는 그것도 부담감도 큰데 이게 다 쳐다보고 있는 게 처음이라서.
예. 좀 다르죠, 분위기는. 예. 네, 다시 괜찮아요.
네.
편안하게 해주세요.
어.
괜찮아요. 예.
잠시만요.
이해하기 어려워요. 이해하기 어려워요.
어, 이해하기 어렵대요, 지금요. 아, 잠깐 이게 자, 여기 지금 여기 보면은 인공지능 스마트 스피커예요.
아, 이게 말을 정확히 알아듣는 것 같아.
자, 보세요.
아.
어, 문과 이과 아저씨들 알아요?
그래요? 아는군요.
어, 이 친구는 알고 있는 거예요.
아.
그래도 어, 인지도가 상당해요.
와.
예. 어, 여기 봐봐요. 그러니까 집에서 편안하게 오디오로 다 실행할 수 있는 거예요. 주부님이 설거지하다가 문자 같은 거 보낼 때 남편에게 문자 보내줘. 그러면 뭐라고 보낼까 그러면은 몇 시에 들어와 이러면 다 보내주는 거예요. 이게.
음.
실시간으로 내 거. 괜찮죠?
그리고 요즘 혼밥 드시는 분들이 많은데 막 심심할 때 이렇게 대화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왜냐면 각종 포탈 뭐 그런 기능이 다 돼 있어. 봐봐요. 오늘 날씨 좀 얘기해줘.
현재 삼성동은 흐려요.
오. 빈말 안 해요. 뭐 몇 도 그런 거 얘기 안 해요. 그냥 흐려요.
그냥 흐려요.
어, 흐렸다. <laughs> 그렇죠. 자, 이수근 노래 아무거나 하나만 틀어줘. 어, 나오죠? 뭐, 제 노래 많아요.
오, 맞네요, 진짜.
음.
아, 좋네.
이게 대단한 노래.
아, 이렇게 틀어도 저작권료가 들어오는 거 아닙니까, 그럼?
예. 어, 헤이 카카오 그만.
어, 이야.
와, 말 잘 듣는다.
어, 다 됐죠. 예.
야.
기가 막힙니다.
어.
예. 내 그 계정이랑만 연동이 돼 있으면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요.
음.
저기 <laughs> 죄송한데 성기 성기는 앞에 오프닝 안 풀려가지고
아까 엔진에서 마음이 찝찝해, 지금.
아, 지금.
마음이 찝.
개그맨들이 이게 있거든요.
아, 이게 그게 남아있어.
계속 머릿속에 아 지워? 오늘 당구만 잘 치면 되는 거야. 계속
값을 지불하다.
그럴 수 있어요.
예.
개그맨들의 습관입니다. 자, 오늘 오늘 만약에 저희를 이기면 이제 조선호텔 김치가 이렇게 있어요.
토시 하나 틀리는 거 민감해서.
그러니까 김치의 끝판왕이라고.
와.
뭐 어머니 손맛, 할머니 손맛 다 필요 없어요.
명품이네.
그냥 얘예요.
명품 김치.
그냥 명품 김치.
아.
어, 명품 김치고 한번 드셔보시면은 기가 막히면은 뭐 종류별로 다 열무부터 해가지고 조선호텔에 계신 그 셰프님들이 직접 김치를 담가서 손님한테 내주신 건데 호텔에서. 근데 너무 맛있으니까 그래서 이마트에서 판매를 하는 거예요.
어. 야, 그거 먹어보면 그 맛이
아.
명품 김치요. 예.
신세계네.
이거 먹으면은 다른 김치를 못 먹어요.
어.
음, 그 정도로 뭐 기가 막힙니다. 예.
오늘 이기시면 이거 싹 가져가시면 됩니다.
어, 그러면은 이기면 이렇게 쭉 가져가도 됩니까?
카카오 미니까지.
카오.
이기면은 큐대 이백만 원 상당의 두 개, 카카오 미니부터 해서 김치 다 드릴 텐데 지게 되면 구독자 이십만 명만 저희 쪽으로 넘겨주세요.
아, 그게 마음대로 줄 수가 없더라고요.
<laughs> 좋습니다. 자, 오늘 아, 우리 문과 이과 우리 후배, 우리 에스비에스 개그맨 후배분들이 또 이렇게 또 쉬는 날인데도 불구하고 와서 함께 이렇게 하게 돼서 저도 개인적으로 기분이 너무 좋고 괜찮은 거예요, 지금?
네네.
네, 네, 괜찮습니다.
야, 이 점 좀.
무슨 생각하는 거야, 계속.
약간 엔진한 것처럼 지금
그
어.
머릿속에.
녹화장에서 그 했을 때 그 기분이 아직도 떠올라서.
네.
이 점 괜찮아.
자, 이제 시타도 끝났고 이수근 채널 봤죠?
저 지금 네, 봤습니다.
네, 봤습니다.
국제식 테이블 있는 당구장을 돌아다녔었는데 아, 이번에 이수근 채널 나간다고 하니까 아, 나 수근이 알지.
응. 응, 다 한다 그러죠.
어, 왜 그런지 모르겠어.
아, 다들.
모든 당구장 사장님이 어, 수근이 알지. 우리 가게에서 몇 번 쳤어.
<laughs> 그래, 그래, 맞아, 맞아.
어, 그렇게 하는데 저는 어, 이게 당구를 아, 원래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원래 다 그렇게.
아, 다 아는 건 아니고.
막상 가면은 어유 수근 씨
어,
막상 가면, 네, 안녕하세요.
처음이시죠?
사, 사진 한번.
어, 그렇죠.
평소에 그러면 대대 점수가 몇 점 정도? 우리 성기
저는 이십삼 점?
너 왜 이렇게 눈치를 보냐?
이십삼 점?
네.
이십삼 점, 오, 잘 치네요.
네.
우리 형제 이십일 점, 이십삼 점.
이십일 점이라고 매일 보냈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높기 때문에 오늘은 핸디를, 핸디를 적용해서
네.
예.
지더라도 과감하게 해서 이십오 점 대 이십 점.
어, 오 점 차이.
오 점 핸디를 드리겠습니다.
네.
어, 예,
네, 좋습니다.
어떠세요?
네.
좋습니다.
자존심 상하면 그냥 같이 해도 돼요.
아니, 아니요. 오 점 좋습니다. 네.
오 점 좋죠.
예.
네.
왜냐면 선물이 걸려있는 거기 때문에.
십 점 이러면 기분 나쁜데 십 점, 오 점이라.
예, 오 점. 이게 동호인들끼리 오 점을 드린다는 거는 엄청 큰 점수인 거예요.
큰 거죠.
그러니까 여기는 평균 이십 점이고 우리 평균 이십오
네.
이십오. 네. 네네.
점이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십 대 이십오로
네.
십 대 이십.
해서 단판 경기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이수근 채널을 시작할 때 에라이 시작한다가 있거든요.
네네, 알겠습니다.
뭐
에라이 시작한다!
내가 하는 채널 중에 가장 좀 폭력적인 언어거든요, 이게. <laughs> 사람들이 너무 에라이 공중파 진행이다 그래서 그냥 하나
아, 에라이.
네, 에라이.
집어넣은 게 에라이 하나 집어넣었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우리 문과 이과 후배님들과 함께 멋진 또 단판 승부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수근채널 에라이 시작한다! 좋은 하루 되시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